음, 비냉 물냉. 와, 저 너무 그때그때 달라요. 이게 물냉의 그 시원함을 느끼고 싶을 때는 물냉 먹고, 아니면 비냉의 그 매콤함을 느끼고 싶을 때는 비냉을 먹어요. 근데 저는 냉면보다는 밥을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어? 짜장 짬뽕. 짬뽕 국물을 좋아하지만 짜장. 후라이드 양념. 매콤한 후라이드면 후라이드. 매콤한 양념이면 매-, 양념. 네, 사실 매콤한 걸 제일 좋아하는 편이에요. 보리차 좋아하는 편이에요.